오늘은 제가 한번 남대문 시장이랑 알파 본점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뭐지? 포핑쿠킨이랑 리멘트를 샀어요. 먼저 포핑쿠킨 세 개, 그 다음에 리멘트 세 개를 샀는데 어, 파티파티 워터젤리를 샀어요. 제가 뭔지 모르고 그냥 그림이 어디서 많이 본 거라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파티파티 워터젤리였더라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초코 소라빵인가? 되게 해보고 싶어서 한번 사봤어요. 제가 소라빵을 좋아해서 한번 사봤고, 그다음에 이건 구미찌레트 소다맛. 포도맛을 제가 좋아, 제가 사고 싶었는데 포도맛이 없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완전 많이 찌그러졌어요. 이거 구미찌레따는 제가 유튜브 영, 이거 유튜브에다가 꼭 올리도록 할게요. 하는 거. 그다음에 리멘트는 쿠킹 위트 더 마스터랑 패스트푸드랑 그다음에 일본, 일본 요리 이렇게 세 가지 샀는데 아직 안 뜯어봤, 안 뜯어봤어요. 영상 찍을 때 뜯어보려고 한번 뜯어볼게요. 되게 떨려요. 제가 여기서 음, 오 번이 뽑히고 싶은데 오 분이 있으니까 근데 딴 거 뽑혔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뜯어볼게요. 오, 떨린다. 우와, 신기하네. 저는 뭐지? 칠 번이 뽑혔네요. 칠 번은 사실 <laughs> 별로 가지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칠 번이 뽑혔네요. 이렇게. 잠시만요. 제가 다 한번 빼서 올게요. 네, 제가 비록 뽑히고 싶었던 건 뽑히지 않았지만 그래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빠지고 이런 식으로 예쁘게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저는 뭐지? 샐러드 만들기인가? 이게 뽑혔고요. 다음에 <clears throat> 패스트푸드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일 번이나 삼 번이나, 아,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삼 번이 뽑히고 싶은데 아마도 안 뽑혔을 것 같아요, 또. <laughs> 쿠킹 위트 더 마스터에서 안 뽑히는 거 보면.
뭐지? 아, 저는 팔 번이 뽑혔네요. 팔 번도 좀 가지고 싶긴 했어요, 솔직히. 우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것도 제가 다 뺏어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그림에 있는 대로 한번 해봤는데 <clears throat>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이렇게 뚜껑이 있고 <laughs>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일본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 얘는 뭐 그냥 다 예뻐가지고 <laughs> 이제 뜯어볼게요. 우와, 저는 뭐지? 칠 번이 뽑혔어요. 고등어구이인가? 칠 번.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건 제가 못 입고 <laughs> 이것도 빼고 오겠습니다. 이것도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줬는데 되게 신기한 거는 이 안에 이게 숯불이 있어요. <laughs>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근데 비록 제가 <clears throat> 뽑, 뽑히고 싶었던 거는 다 안 뽑혔지만 그래도, 어, 이쁜 것 같아요. 다 하나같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모아봤는데 이쁜 것 같아요. 마요네즈가 안 세워져요, 이게. <laughs> 네, 그러면, 어, 지금까지 레인보우 푸딩의 남대문 시장과 알파본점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